안녕하십니까, 홍타코입니다. 강사 생활과 지금 이제 원장 생활을 이어오면서 상대하기 힘들었던 학생들에 대한 에피소드를 한번 알려드려 보려고 합니다. 제 채널에는 학부모님도 계시지만은 선생님들과 그리고 강사님들, 원장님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학생들이 좀 가르치기 힘드신지 그분들의 의견도 참 듣고 싶기도 하고 제 이야기를 한번 먼저 들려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다른 강사와 저를 비교하는 <laughs> 학생입니다. 물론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비교와 경쟁은 필수라서 그냥 비교하는 거야. 그거는 제가 뭐 별말 안 합니다. 괜찮습니다. 얼마든지 괜찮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눈앞에서 이야기를 한 학생들이 있어요. <laughs> 뭐 이런 경우가 있겠죠. 다른 학원에서는 이렇게 안 가르치던데요, 선생님. 다른 선생님은 이렇게 안 가르치던데, 뭐 다른 선생님은 이런 교재로 하던데, 다른 교재로 하던데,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겁니다. 수업 시간에 말을 하는 학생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기억이 나서 첫 번째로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다른 아이들이 영향을 받지 않았지만은 충분히 흔들릴 수 있을 만큼의 이야기였죠. 한 명이 아니라 다수가 되면 굉장히 좀 위험한 거기 때문에 저는 진짜 수업에 굉장히 방해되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이런 얘기를 들으면 한 명이든 여러 명이든 간에 이 이야기를 들으면은 저는 그래도 제가 고칠 부분일 수도 있겠다 싶어서 꼭 한번 생각은 해봐요. 근데 이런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많지는 않지만 경험을 해본 적은 있어서 아, 그때는 진짜 피가 솟구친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요 근래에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학생은 어떤 학생이냐면 대답하는 학생을 비우는 학생이 있어요. 뭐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건 못하는 학생이건 대답을 하는 학생을 굉장히 비웃는 경우가 있어요. 공부를 잘하는 학생의 경우에는 그렇게 답하는 거 아닌데, 그거 아닌데 이러면서 비웃을 수도 있게 되겠고요. 공부를 못하는 학생들은 그냥 수업도 참여하지 않으면서 좀 비웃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뭐 그렇게 열심히 하냐 이러면서. 그러니까 뭐가 됐든 간에 이거는 저는 비웃는 행위 자체를 저는 굉장히 좀 싫어하기도 하고, 제가 하는 수업에서는 비웃는 건 절대 없다. 아니, 수학을 잘 못하고 어려우니까 배우러 오는 거 아니냐. 그게 학원이기 때문에 선생님은 몇 번이고 가르쳐 줄 수 있다. 가르쳐 줄 수 있다. 문제 없다. 근데 대답하는 아이를 비웃거나 하지 마라. 오히려 대답을 하고 참여하는 것이 굉장히 대단한 거다라고 저는 계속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반복된다 싶으면 그런 학생도 다른 학원으로 좀 옮기라고 권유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물론 제가 지금 이 지역에 와서는 이런 학생들은 없었지만 강사 생활할 때 한두 번씩 있었어요. 주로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었어요. 공부 잘하는 학생이 이제 못하는 학생이 대답을 했을 때 좀 비우는 경우가 있어서 그때는 아무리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라고 하더라도 원장님께 따로 말씀을 드려서 반을 옮기게끔 좀 조치를 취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학원은 공부를 못하는 학생들이나 수학에 자신이 없는 학생들이 공부를 하기 위해서 오는 곳인데 그런 학생들이 피해를 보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학생들, 배우러 오는 학생들을 보호해야 될 의무, 의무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그게 맞는 조치라고 생각합니다. 공부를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공부를 하려고 하는 학생들의 길을 꺾어버리는 거는 저는 반대입니다. 세 번째는 숙제를 안 해오는 학생이에요. 숙제를 해오는 게 그래요. 뭐 한 바닥 한 장 정도를 못 해올 수는 있겠죠. 뭔가 열심히 했지만 못 따라올 수는 있겠죠. 그거는 이제 조금 훈계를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열심히 할 수 있게끔 끌어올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제가 경험했던 학생들은 그냥 숙제를 안 해오는 학생이에요. 그냥 아예 건드리지 않아요. 왜 안 해왔냐 물어보면 거기에 대한 미안함이나 반성이나 이런 것도 없이 재미없어서요. 친구들이랑 놀아야 돼서 시간이 없었어요. 휴대폰 한다고 못했어요. 까먹었어요. 이렇게 그냥 말을 뱉어버리는 학생들이에요. 역시나 이런 학생들도 가능하면 학원을 옮기거나 반을 옮기라고 저는 이야기를 좀 해요. 왜냐하면 이것도 역시나 주변에 피해를 주는 거기 때문에 저도 이때는 좀 과감하게 아이들을 옮겼던 것 같습니다. 웃음만 나는 경우죠. 선생님이라서 뭔가 해주긴 해줄 건데 숙제를 안 해오거나 본인이 복습을 안 한다. 이거는 선생님이 어떻게 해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학생들도 참 가르치기 힘들고 화가 났던 학생들로 기억을 합니다. 네 번째 학생은 지각과 결석이 너무 자유로운 학생이에요. 마치 대학생처럼. 대학생도 그렇게 결석이랑 지각을 하면은 점수가 안 나올 겁니다. 근데 그만큼 자유로운 친구들이 있어요. 지각은 전 5분 지각까지는 전 이해를 해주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30분, 1시간 이렇게 지각을 하는 친구들, 혹은 한 달에 12번 정도의 수업인데 그 중에 대여섯 번을 결석을 하는 거예요. 결석도 대부분 수업 시작 10분 전쯤에 연락을 해가지고 선생님 저 몸이 아파요. 저 친구랑 뭐 때문에 못 갈 것 같은데 결석 처리해 주실 수 있나요? 뭐 이렇게 식으로 말을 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네, 그건 좀 힘듭니다. <laughs> 좀 힘들어요. 그냥 너무 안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결석을 하는 아이들이 있으면은 그 결석한 내용을 보충할 수 있게끔 주말이나 아니면 따로 제가 시간을 내서 그 아이를 불러요. 근데 지금까지 단 한 명도 제가 따로 불렀을 때 나오는 아이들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안 하려는 아이들이에요. 너무 안 하려고 발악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도 참 가르치기 힘들지 않았었나 이 생각이 납니다. 역시 결석 이렇게 하다가 한 달, 두 달 하고 공부를 그만둡니다. 제가 이제 이 동네에 와서 학원을 차리고 나서는 이렇게 결석과 지각을 하는 아이는 없었는데 대신 이건 좀 있었어요. 수업 시간 5분 전, 10분 전에 못 오겠다. 머리 아프다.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그 한 여학생이 있었는데 한 달에 12번 수업인데 10번을 머리 아프다고 저한테 연락했던 적이 있었어요. 10번. <laughs> 네, 결국 이제 그만뒀죠. 결국 그만둔 학생인데 지각과 이제 결석을 너무 밥 먹듯이 하면 아무래도 진도가 나가기 어렵고 그 아이에게 맞춰줄 수가 없기 때문에 좀 수업을 하는데도 아무래도 흥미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모르는 내용을 수업을 하기 때문에.
다섯 번째, 이건 좀 뼈저리게 많이 느꼈던 부분인데 옆에 있는 학생을 괴롭히는 학생이에요. 말로써 언어적인 폭력을 쓰는 아이들도 있지만 실제로 이제 주먹으로 주먹질을 하는 아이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요즘 학폭위 같은 거 열리면은 진짜 어마어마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괴롭히는 아이들이 있나 봐요. 제가 강사 시절에 일 때는 제가 본 적이 없는 부류입니다. 아까 위에서 언급했던 비웃는 아이들은 있을 수 있는데 딱히 괴롭히는 아이들은 없었어요. 학군지여서 그랬을 수도 있겠다 싶어요. 학군지이기 때문에 학습 분위기, 면학 분위기가 굉장히 잘 조성이 되어 있거든요. 공부를 열심히 안 하면 이상한 아이 취급이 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이 동네로 오고 나서 와, 학원 다니는데 옆에 있는 애를 괴롭히는 경우도 되게 많구나. 조금 더 세게 이야기를 하면은 옆에 애를 괴롭히고 있는데 그거를 보고 방관하는 선생님이 있다는 거예요. 이건 진짜 잘못된 건데 그것을 괴롭힌다는 것을 분명히 인지하고 있음에도 그거를 뭐라고 하지 않는 강사가 있어요. 이걸 왜 제가 세게 이야기를 하냐면 그렇게 수업을 듣다가 저희 학원으로 상담을 오거나 저희 학원에 제가 데리고 공부를 가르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 괴롭힘을 못 이겨가지고 와가지고 갑자기 좀 목소리가 좀 올라갔는데 이렇게 옆에 있는 아이를 괴롭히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그건 좀 못 참을 것 같습니다. 저희 학원에서도 비슷한 경우가 있었는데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늘 꼴찌를 한 친구가 있어요. 성적이 항상 낮았던 친구가 있었는데 이번 시험을 딱 쳤는데 성적이 많이 올랐어요. 그 시험 범위가 그 꼴찌인 아이가 계산력이 굉장히 우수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아이가 성적이 잘 오를 것 같다라는 기대감을 굉장히 저는 많이 갖고 있었고 실제로 잘했습니다. 그래서 성적이 20점 이상 올랐어요. 저희 반 아이들, 저희 학원 안에 있는 아이들이 만약에 5명이라고 치면은 5등을 하던 아이가 갑자기 3, 4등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3, 4등에 있던 아이들이 갑자기 뭐가 돼요? 4, 5등이 되어버리죠. 그럼 결국은 등수를 이겼기 때문에 본인의 성취감도 있었을 거고 기분도 좋았을 거고 행복했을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저는 뭐라 하고 싶진 않거든요. 근데 문제는 시험을 끝나고 나서 2, 3주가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그 성적에 대한 이야기를 수업 시간에 하는 아이가 있었어요. 저한테 계속 알아달라는 식이었어요. 근데 제가 좀 이거를 처음 들으시는 분이 아이 그럼 홍타코 선생님이 좀 칭찬 많이 해주고 격려 많이 해주셨으면 그 아이 괜찮지 않았냐라고 하는데 저 칭찬 진짜 많이 해줬습니다. 아이들 앞에서도 칭찬 엄청 많이 해줬고요. 많이 띄워줬고요. 열심히 했어요. 칭찬을. 거의 1, 2주는 했습니다. 진짜 칭찬 많이 해줬는데 2, 3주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계속 본인이 자랑을 했고요. 자랑을 넘어서서 4, 5등이 된 아이들을 계속 그 아이들 들으라는 식으로 얘기를 많이 했어요. 이제 우리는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넘어가지 못하고 계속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 아이들을 괴롭히고 학습 분위기를 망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도 결국은 저희 학원을 오래 다니지 못하고 그만두긴 했는데 그걸 후회하진 않습니다. 4, 5등이 된 아이들도 제가 키우는 아이들이고 결국은 다 같이 잘 이제 성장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 게 제 역할인데 누구 하나 칭찬만 계속 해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것도 괴롭힘으로 저는 들어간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 4, 5등으로 떨어진 아이들은 좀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었거든요. 적당히 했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너무 심하게 했었기 때문에 이제 저는 괴롭힘으로 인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학원에서 괴롭힘을 당하다 온 아이들이 저희 학원에 몇 명 있다고 했잖아요. 저는 그 얘기를 듣고 그 아이와 상담을 했을 때 그 상담을 끝나고 제가 되게 많이 울었습니다. 괴롭힘이 수준을 많이 넘어선 괴롭힘이었어요. 그러니까 인격적으로 진짜 굉장히 모독을 당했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였고요. 그리고 제가 마음이 너무 아팠던 거는 선생님이 아무런 보호 조치를 안 해줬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 괴롭힘을 주동하고 있던 애들이랑 뭔가 밥을 먹으러 가시거나 뭐 회식을 했다라는 말도 들었고, 물론 양쪽 말을 다 들어봐야 저는 정확히 아는 거긴 하겠지만 아이들 말만 들어봤을 때는 제가 화가 굉장히 많이 났던 사건입니다. 제 학원에는 당연히 지금은 괴롭힘이나 이런 것들은 없고 애초에 괴롭힐 줄 모르는 아이들밖에 없습니다. 저희 학원은 다 순한 애들이에요. 그냥. 이렇게 저는 제가 경험했던 아이들 한 5명을 추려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 저는 모든 강사님이 다 그러실 거예요. 한 번 더 설명해 주거나 한 번 더 알려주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알려줄 수 있어요. 10번이든 20번이든 30번이든 그냥 알려줄 수 있습니다. 근데 귀찮을 뿐 진짜 괜찮아요. 괜찮은데 제가 정말 싫어하고 정말 가르치기 힘들다는 느낌이 드는 아이들이 누구냐면 학습 분위기를 망치는 아이들이에요. 지금 우리는 공부를 해야 되고 다 같이 열심히 시간 투자를 해야 되고 몰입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망치는 아이들, 그걸 방해하는 아이들, 그게 지금 1번부터 5번까지 다 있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분위기를 망치는 학생들은 주변에 피해도 주지만은요, 학습하러 오는 아이들의 마음에 상처도 크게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분위기를 망치는 학생들은 좀 일부러 따로 좀 가르치거나 아니면은 힘들더라도 제가 좀 돈이 좀 모자라더라도 그런 학생의 등록은 받지 않으려고 합니다. 당연히 현재 다니고 있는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한 게 제일 커요. 제일 크고, 근데 저도 돈 벌고 하면 좋죠. 아이들 등록을 많이 하면 돈도 벌고 좋은데 보호하기 위한 게 좀 큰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학원에서 정한 규칙과 룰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학원에서는 지각을 진짜 무조건 금기시합니다. 6시 수업이면 59분에 들어오라고 해요. 그래서 그걸 아이들이 힘들더라도 한 2, 3개월 있으면 적응이 돼서 아이들이 열심히 그렇게 따라오려고 합니다. 근데 그거를 지키지 않으려고 하거나 그것 외에도 제가 정하는 룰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룰을 지키는 아이들한테 오히려 역차별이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학습의 분위기를 망치는 학생들은 좀 과감하게 수업을 굳이 등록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희 채널에는 학부모님들도 많이 계시지만 강사님과 공부방 운영하시는 원장님들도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좀 가르치기 어렵거나 가르치기 힘들었던 아이들이 있으면은 한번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고, 좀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풀어내는 게 조금 대리만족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렇게 대신 입을 털어드릴 테니 힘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곧 있으면 개학이죠. 진짜 방학 동안 특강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 조금만 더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3월로 넘어가지만은 1, 2, 3, 3일 쉬잖아요. 그렇죠? 그때 좀 휴식하시면서 재충전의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홍타코였습니다. 감사합니다.